안녕하세요. 전라남도 광주에 사는 칠성선녀보살입니다. 자, 갑술생의 개띠분들 참 오래 있잖아요. 우리 어떻게 본다면 공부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고 사회생활 일찍 해서 사회생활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우리 갑술생 개띠분들이 올해는 기해년에는 조금 내가 노력한 만큼 합격도 할 것이고 시험운도 들어오시고 직장운도 들어올 것이고 남들한테 인정받는 한 해가 들어올 거예요. 우리 개띠 이분들 갑술생분들이 굉장히 욕심이 많습니다. 욕심이 많은 만큼 올해는 좋은 일이 있다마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것은 내 실수로 그게 좀 알아먹기 쉽게 손재수가 따라요. 그게 조금 뭐 백화점에 갔거나 마트를 갔는데 그 화장실에다 잠깐, 이게 손재수거든요. 알아먹기 쉽게 쉬하고 가방을 내려놨는데 가방을 잊어먹거나 마트에 쇼핑을 하다가 내 실수로 가방에 손재수가 들어있으니까 금전 손실이 좀 들어있거나 물건 손실이 있으니까 조심해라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이분들 한참 사랑사랑 연애할 때 한참 잘생긴 사람 이쁜 여자 찾을 때요. 근데 아직은 결혼 운이 안 들어오니까 조금 더 연애해보시고 내년에나 아니면 서른에나 이렇게 운이 들어오니까 천천히 알아보시고 선남선녀가 만나보시고 일가월가 믿으시면 잘 알아보시고 이렇게 결혼식을 하셔야지 실수 없지. 첫 단추 잘 담가야지. 안 그러면 실패운이 들어옵니다. 잘 보고 하시고요. 자, 이분들 여름이냐 가을이냐 시험 보신 분들 올해 좋은 소식이 있겠어요. 한번 노력한 만큼 좋은 소식이 있겠다. 도전 한번 해봐라 하십니다. 자, 임술생의 개띠라. 우리 이분들 이렇게 보면 군인, 소방관, 여자분들은 옷장사, 술장사, 그 다음에 공무원도 들어있겠지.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겠지만은 우리 이분들도 괜찮아요. 작년에 많이 힘들었을 거야. 좋은 분들은 드문드문 있더만은 우리 임술생의 개띠 이분들 올해 기해년에 들어서서 지금 3월달이거든요. 3월달부터 일이 술술술술 풀리고 금전을 깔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공무원밥 먹은 사람은 승진캐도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장사하신 분들은 장사가 잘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좀 조심해야 될 것이 뭐냐. 조금 사고수가 들어있습니다. 운전 쪽으로 좀 조심하시고요. 특히 그 안전거리 쪽 조심하시고 혹시 집 앞이 사거리 있으면 사거리 집 앞을 좀 조심하라 하십니다. 보편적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일가 월가 시가 틀리니까 참고해서 좀 들으시고 또 이분들 <clears throat> 기관지 쪽으로 신경 써라 하십니다. 임술생의 개띠분들이 기관지가 조금 약해요. 이렇게 기관지 쪽으로 좀 신경 쓰시고 폐 쪽으로 좀 신경 써라 하십니다. 자, 무술생의 개띠라 우리 개띠분들 좋습니다. 우리 이분들 개띠분들 남자분들은 건설 쪽으로 새소리 나고 나무를 만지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리고 좀 나라빠 공무원법 정년 퇴직하신 분들도 계신 분들이 계시는데 우리 이분들 우리 좋아. 근데 모아놓은 돈이 관리를 잘 하셔야지 짠딱 잘못하면 올해 좀 새나갈 기가 있어. 이렇게 관리 조심하시고 올해 문서 잡을 일이 있어요. 문서 잡을 일 있으면 문서 잡으셔도 나쁘지가 않고요. 그 건물 안 나가고 문서 안 나갔던 분들을 6, 7월 달에 일과 월가 시가 틀리니까 좀 나갈 캐가 들어있으니까 그렇게 아시고 우리 이분들도 다른 것은 없다. 건강 조심해라 하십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우리 이분들 선남 선녀가 이게 이제 딸들 아들 딸들 놓고 말하는 거예요. 아들 딸 선남 선녀가 만나서 이렇게 좋은 오고 가는 소식이 혼례 소식이 있으니 자식들로 인해서 좋은 소식이 있으니 그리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분들 어찌하든 첫째고 둘째고 조금 나이가 나이만큼 좀 건강을 좀 신경 쓰셔야 될 거 적신호가 올 것 같아요. 이제 건강적으로 좀 신경 쓰시면 조금 괜찮아요. 근데 우리 이분들 있잖아요. 조금 나이를 먹었다 가면 나이를 먹고 안 먹었다 가면 안 먹었다 할 수도 있는데 우리 이분들 내각시가 아니고 너무각시 만날 때 좀 조심하셔야 돼. 여자들도 너무 남자 만날 땐 좀 조심하셔야 돼. 왜냐면 간재, 구설, 망신살이 들어있으니 나이 먹고 좀 그러잖아. 간재 끼면 시끄럽잖아요. 창피하고 이게 조금 조심히 만나라 하고 나옵니다. 자, 병술생의 개띠라. 아이고 우리 이분들 작년에 9시에 무술년에 9시에 띠에다가 9시에 들어서 마음고생 하신 분들도 있고 평온생활을 하신 분들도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안 좋은 거 무술년 안 좋은 거는 묵은 때도 싹 벗겨불고 지금 이제 음력으로 1월달, 2월달 이제 들어왔고 양력으로는 3월달인데 3월달부터 앞으로 전진 쭉 해서 좋은 일만 있기를 제가 기원할게요. 근데 우리 이분들 남자는 여자 조심, 여자는 남자 조심하셔야 돼. 또 이놈의 인간 때문에 마음고생하거나 또 인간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이 있으니 첫째고 둘째고 인간 조심하고, 우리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오장육부로 건강으로 좀 신경 써라 하십니다. 건강에 적신호가 들어오는 형국이니 건강으로 신경 써야지, 안 그러면 신경 쓰다 보면 없던 병도 생기는 형국이니 건강을 신경 써라 하시고, 금전운은 깔고 있으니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